핑크퐁.
음, 음, 어, 어, 어. <laughs> 구독, 좋아요. 호기.
자, 기다리고 기다리던 핑크퐁과 호기의 댄스 타임! 지금 시작합니다.
아기 몽키.
바나나나나.
<laughs> 친구들 안녕. 오늘도 신나고 즐거운 율동으로 돌아온 나는 핑크퐁이야.
안녕, 나는 호기야.
오늘 배울 율동은 바로바로 포키는 원숭이.
<laughs> 친구들, 핑크퐁과 호기를 잘 따라해봐.
호기, 원숭이 하면 생각나는 동작이 뭐야?
음, 이렇게 얼굴을 긁는 거.
맞았어. 자, 이렇게 한 손은 볼에, 한 손은 턱에 두고 간질간질.
한 손은 볼에, 한 손은 턱에 간질간질. 그리고 옆으로 폴짝폴짝 뛰는 거야.
포키는 원숭이, 원숭이 포키.
바로 그거야. <laughs> 친구들도 모두 준비됐지? 이제 가보자.
노래퐁, 율동퐁, 호이포이, 핑크퐁. 포키는 원숭이, 원숭이 포키, 포키로 변신해볼까? 하나, 빨강 빨강 몸, 몸이 빨개, 포키의 빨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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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. 둘, 하트 하트 얼굴, 얼굴이 하트, 포키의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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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. 포키는 원숭이, 원숭이 포키, 포키로 변신해볼까? 셋, 동글 동글 귀, 귀가 동그래, 포키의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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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. 넷, 길쭉 길쭉 꼬리, 꼬리가 길어, 포키의 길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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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 포키 변신 완료! <laughs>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어. <laughs>
포키는 원숭이. <laughs> 맞아, 맞아. 친구들도 재미있었지?
아쉽지만 이제 그만 가야 할 시간이야. 우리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
안녕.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.